안녕하세요. 반상근입니다. 오늘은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왜 많은 현자들이나 이런 철학자들, 많은 분들이 너 자신을 알라, 나를 알라, 나는 누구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아는 데미안에서 나는 내 속에서 스스로 솟아나는 것, 바로 그것을 살아보려고 했다. 그것이 왜 그토록 어려웠을까? 이런 문장에서도 그렇게 나를, 내 자신을 살아보려고 했지만 스스로 내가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없다 보니 이런 그 내 삶을 살아가는데 어려움을 느끼게 된 겁니다. 현대 지금 우리도 나 스스로 생각보다는 남의 생각이나 이런 부분들에 보통 끌려가게 있습니다. 그런 시대에 살고 있고요. 근데 이제는 내가 생각하고 스스로 할 수 있는 나를 돌아보고 내가 좀 더 생각을, 생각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았을 때 기쁨과 희열이 또 공존하게 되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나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러기 위해서 조금씩 천천히 매일 꾸준하게 이런 생각들을 해 나가다 보면은 나라는 사람, 내가 진정 원하는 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생각을 멈추지 않고 사색하고 또 생각하고 이랬을 때 나를 진정 발견하게 되는 거지요. 많은 사람들, 지금 우리가 잊고 있는 손자병법도 본질은 나에서부터 된다고 시작합니다. 지필직이면 백전불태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거기에서 얘기했듯이 나를 먼저 알았을 때 적을 알고 백전불태, 이런 얘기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손자병법 십일 바른 길과 속이는 길 시작하겠습니다. 계리이청 내위지세 이자기회 세자 인리이제 권야 병자 궤도야. 내적으로 기본적인 계산이 유리하게 나와 전쟁을 하게 되면 이제 형세에 따라 외적으로 지원한다. 기세란 유리하게 임기응변하는 것이다. 전쟁이란 속이는 길이다. 조조는 이렇게 해설했다. 기본적인 계산 이외의 지원 전략이다. 이전은 이렇게 해설했다. 계산이 유리하여 전쟁을 결정했다면 이제 형세의 변화를 탄다. 그 밖을 보조한다. 함은 기본적인 계산 이외의 지원 전략을 말한다.
두목은 이렇게 해설했다. 이해득실을 계산하는 것은 군사의 근본이다. 이해득실을 비교하여 전쟁을 하기로 결정했으면 이제 기본적인 계산 이외에 형세에 따라 지원 전략을 펼친다. 앞서 누차 언급했듯이 손자병법의 계는 음모나 흉계 혹은 묘책이 아니라 비교하여 계산한다는 뜻이다. 그렇다고 하여 손자가 음모나 흉계를 모두 배격하지는 않는다. 전쟁이란 속이는 길이라 했으니 다음은 흉계를 언급하고자 한다. 에스더블유오티 분석은 전쟁이 기본이고 근본이다. 따라서 계산하여 승산이 있다면 전쟁을 시작할 수 있는 것이다. 전쟁을 하기로 결정했다면 기본적인 계산 이외에 또 필요한 것이 있으니 곧 형세에 따라 변화하는 것이다. 손자는 유리하게 임기응변하는 것이라 했다. 이에 대해 두목은 이렇게 해설했다. 형세란 미리 볼 수 없는 것이다. 적의 불리함으로 인해 나의 유리함을 보기도 하고 적의 유리함으로 인해 나의 불리함을 보기도 한다. 이로써, 이로써 임기응변하여 승리를 취한다. 왕석은 간단히 해설했다. 형세란 변화에 따르, 따르라는 것이다. 실제 전투에 임하여 형세의 변화에 따라 어떻게 불리함을 유리함으로 전환할 것인가? 어떻게 임기응변으로 대처할 것인가? 어떻게 기회를 틈탈 것인가? 어떻게 기세를 올릴 것인가 하는 문제가 모두 형세에 따른 외적 지원 전략이다. 이 문제에 관해서는 손자병법 형편과 세편에서 따로 전문적으로 논하고 있다. 손자병법의 정화라 하겠다. 우리가 처음 얘기했던 이겨놓고 싸워라. 이것을 머리에 콕 심어놓고 손자병법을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분석을 해서 이 전쟁에서 승산이 있는지 없는지 이걸 판단하는 겁니다. 또한 임기응변이란 이기는 임기응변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말 그대로 상황에 따라 그때그때 판단하고 결정을 내려야 한다는 겁니다. 어, 실예로 뭐 사업을 하면서 협상 테이블에 앉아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임기응변을 어떻게 사용하겠습니까? 손자가 얘기하는 유리하게 임기응변을 한다는 것은 모든 상황을 분석하여 내 손바닥 안에 훤히 볼 수 있는 뭐 매출 보고서라든지 판매 이익, 그다음에 우리가 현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상황, 그다음에 경쟁사와의 장단점, 뭐 향후 우리의 성장 배경, 장기 성장, 미래 비전 등등 우리 회사에 이런 모든 사항을 속속들이 알고 있어야만이 우리가 임기, 뭐야, 유리한 임기응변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나를 알고 적을 하면 백전불태라고 했습니다. 나를 알았을 때 백 번을 싸워도 적을 이길 수, 위태롭, 적에 위태롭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나를 알았을 때 적군이 아무리 몰려오고 회사에 어떤 위험이 닥치더라도 우리 회사의 어떤 실정, 어떤 상황, 어떤 변화 이런 부분들을 내가 정말 알고 있을 때 그 상황에 맞게 대처할 수 있는 어떤 변화라든지 어떤 어, 협상이라든지 그 다음 진행해야 될 어떤 이런 부분들이 눈에 보이게 되고 그랬을 경우 성장이나 이런 부분들을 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쟁 역시 그와 마찬가지인 것처럼 이거를 우리 회사에서 그대로 실현한다고 하더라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이 협상이 잘 되면은 우리는 잘할 수 있을 거야, 이런 막연한 생각보다는 좀 더 꼼꼼하게 오너가 모든 거를 파악하고 직원들의 능력은 어느 정도까지 되어 있고 우리의 지금 어, 제품 관리, 이런 제품의 어떤 품질, 성향, 앞으로의 어떤 미래 비전 이런 부분들을 세세하게 간파하고 진행 상황을 알고 있다 그러면은 어느 협상이라든지 앞으로 판매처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유리하게 고지를 점령하고 그만큼 협상에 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손자병법에서 얘기했듯이 그런 세세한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이런 계 부분이 이런 세세한 부분을 내가 판단하고 비교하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부족하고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유리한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손익평가가 나왔을 경우 우리가 이겨놓고 싸워라 이런 부분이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여기에서 말했듯이 무조건 이것만 또 된다고 해서 우리가 승리를 장담할 수 있다, 또 이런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걸 한 방향으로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을 알면 그만큼 훨씬 우리가 유리하고 당연히 내 사업의 어, 제품이나 품질, 우리의 성향, 미래, 앞으로의 어떤 과제, 우리가 경쟁사와의 장단점, 우리의 장기 성장, 우리의 비전 이런 거를 일목요연하게 알고 있는데 당연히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더 높은 확률로 이루어질 수 있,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상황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다음을 논했을 때 말 그대로 뭐 임기응변, 어떤 전술의 속임수, 뭐 이거를 빠지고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세세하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요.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기본을 빼놓고 어떻게 어, 화려한 어, 어떤 변칙이나 이런 부분들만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뭐 손자병법에서 나왔듯이 우리는 삼십육 개 무슨 속임수 이런 부분들에만 너무 현혹이 돼서 기본적인 거는 배제하고 어떤 그런 술수나 이런 부분들만을 너무 심의 있게 이런 빠져들게 돼 있습니다. 그런 것보단 정말 본질이 뭔지, 거기에서 우리가 가져올 수 있는 건 어떤 건지 그런 부분들을 세세하고 정말 내가 여기서 배울 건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하고 심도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기에서 오늘 나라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우리 지금 내 실정, 내 상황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어, 너 자신을 알라. 나의 지금 현 상황, 나는 지금 무엇을 원하는지, 이런 질문들을 끊임없이 하면서 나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돼서 앞으로 조금씩 더 성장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생각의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